가방 개 큰 거에다가 상자 졸라 넣었어.
아, 아,
그리고 소화전에다가 좀 다 넣어놓고 소화, 소화전에다가 넣어놓고 어 소화전에 이렇게 넣고.
소, 소화전? 소화전에 이러면서 넣었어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해피 아가리입니다.
아니 저희가 십일월 달에 뭐가 있을까? 계속 고민했었는데 십일월 달 너무 특색 없는 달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
특색 없이 이렇게 <laughs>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주제로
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가 빼빼로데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시의성 맞게 해보려고 빼빼로 이야기 좀 하려고요.
네, 빼빼로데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.
뭘 어떻게 해. 빼빼로데이 뭐 추억 있으세요?
저는 딱히 없어요. 그냥 중고딩 때 그냥 친구들끼리.
아,
아, 근데 빼빼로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?
그딴 짓을 왜 해? 사 먹은 게 최고야.
맞아. <laughs> 맞아요. 아니, 님은 빼빼로데이 뭐 기억 있으세요?
귀여워. 성인 돼서는 거의 치즈 스틱을 먹었어요.
<laughs> 치즈 스틱을 왜 이러고 먹어요?
치즈스틱.
담배 아니에요? 치즈 스틱을 왜 이러고 먹어?
치즈. <laughs> 치즈.
<laughs> 음, 음.
청소년 때는 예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진태와 닮은 남자랑 사귀었을 때 일이에요.
그분 너무 자주 언급되시는 거 아니에요? 토익 고사장에서도 만나고 그,
토익 보러 갔는데 같은 그 고사장 앞에 자, 문 앞에서 자리 어디인지 보고 가잖아요.
어.
나 내가 제일 가운데 줄이었는데 여기 정혜윤 있고 근데 그 옆에 옆에 줄에 너무 익숙한 이름이 있는 거야.
<laughs> 이름이 있어.
근데 설마 이렇게 생각했지.
설마 설마 했지. 에이, 설마.
내가 들어가서 자리에 앉았는데 저쪽에서 나를 존나 쳐다보는 게 느껴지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그 친구는 너무 놀랐겠지.
어.
걔도.
정혜윤 아니야? 이러면서.
어, 그렇게 생각했겠지. 근데 걔를 뭐 자주 봐가지고 동네, 동네 친구죠.
<laughs> 거의, 거의 뭐
인사 안 하는 동네 친구. 흐르는 공기처럼 주민으로.
흐르는 공기.
<laughs> 너무 자주 봐서.
그 정, 그 정도면 진짜 한번 이제 저희 나와 주셔야 돼요.
안 돼.
<laughs> 해피아가리 한번 이 자리에 모셔야 돼, 그분은.
안 돼. 어쨌든 근데 그 친구랑 사귄 지 한 한 달 반?
어.
한 달쯤 됐을 때가 빼빼로데이였어.
어, 어, 벌써 웃기다.
만, 만난 지 벌써 안 됐는데 빼빼로를 교환해야 되니까 나도 나 좀 고민됐어.
<laughs> 어.
아, 이 규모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?
어, 어, 어,
이런 사이즈를 좀 고민하게 되더라고. 그래서 나는 그냥 기본빵을 많이 주자라는 생각이었어.
어.
뭐 아몬드, 기본, 누드 이런 거를 엄청 많이 하고 옆에 사탕 깔고 해서 상자에다 해가지고 줬어.
그, 그 친구는, 그 친구는.
빼빼로데이 당일날 만났거든, 걔를. 아니, 만났지.
어,
근데 만났는데 엄마 아빠한테 말 안 하고 사귈 때여가지고 상자를 집에서 꺼내갈 방법이 없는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가방 개 큰 거에다가 상자 졸라 넣었어.
아, 아.
그리고 이거 뭐지?
소화전에다가 좀 다 넣어놓고 소화, <laughs> 소화전에다가 넣어놓고 어 소화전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제 나왔지.
소, 소화전? 소화전에 이러면서 넣었어?
나와가지고 보러 이제 갔는데 걔가 빈손으로 온 거야.
너 세상에.
그래, 그래가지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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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일이라 이렇게 생각했어.
아니, 그러면 안 되지. 어.
조금 실망했지만 아, 문, 분명 뭔가 있을 것이다.
어, 어딘가 얘가 사- 물품 보관함에 넣어놨겠지.
<laughs> 뭔가 어, 야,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 내가 이제 영화를 보고서 나왔지.
그럼.
근데 이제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소름 끼치게 막 어, 흰 막 눈발이 막 진눈깨비처럼 막 눈이 내리고 가는데
<gasps> 걔가 뭐 이렇게 가- 한 거야?
걔가 뭘 해, 뭐.
<laughs> 눈 가족, 할리우드에 나오는 그거.
<laughs> 걔가 뭘 해.
<laughs> 눈발 날리는 거 있잖아.
아, 때가 왔나?
아, 아,
때가 왔나? 나도 이제 소화전에 다녀야 되나 생각했지. 그래서
소화전 미친.
그래가지고 근데 갔는데 걔가 그 빼빼로를 빨간색으로 일반 기본템으로 그걸 세로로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준 거야.
어, 어. 아, 어, 어,
세로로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가로로 있는 거 하트로는 많이 봐도 세로는 진짜 빽빽하게 만든 거거든.
어,
그래서 너무 감동했지.
어.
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뭔가 아 당연히 좋지.
잠깐만, 너도 그때 소화전에서 떼줬어? 어, <laughs> 소화전에서 어떻게 빼줬어?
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. 이렇게 집에 올라갔다 올게. <laughs> 집에서
소화!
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가서 아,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줬지.
이렇게 놨던 거? 으, 빼가지고.
그래서 근데 백 일 넘어가니까 뭔가 나에게 권태가 오더라고.
어, 빨리 오시네.
그래서 그때 그때는 내가 사람한테 엄청 빨리 질릴 때였어.
어,
그래가지고 그 친구의 막 단점들이 막 자주 보이는 거야.
음,
그래서 서서 이제 끝을 내야 되겠구나 했는데 이 빼빼로를 빼빼로가 너무 많이 남은 거야. 근데 어, 엄마 아빠한테 비밀로 사왔는데 빼빼로가 지금 하트 그 모양도 개 큰데 그래서 내가 침대 밑에다 놔놨거든.
그때까지도. 어, 어, 어. 응.
이거를 어떻게 줄일 수 있지? 그래서 <laughs> 매일 밤 빼빼로 한 다섯 개 꺼내가지고 가방에 맨날 넣어. 그리고 애들한테 점심시간마다 뿌려. 빼빼로 먹을래 얘들아? 그래서 애들 빼빼로 존나 먹고 그래서 그래서 나
혜윤아, 이거 다 어디서 산 거야? 너 빼빼로 장사 아니? 이러면서 뭐라고 해?
그래서 그래서 뭐야 뭐야 뭐, 뭐야 아, 일단 먹어봐. 막 이래서 둘 다 먹어.
<laughs>
근데 이것도 맨날 가져오니 처음에나 좋아하지. 맨날 가져가니까 애들이 질리잖아. 그래서 야 빨간 맛 이거밖에 없어?
어, 그럼.
막 존나 뭐라 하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.
어,
<laughs> 그래서 아 지금 생각해보면은 너무 순수하고 그랬지만 그 친구가 센스가 부족했다.
어, 어, 그럼. 그게 다 이렇게 반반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씩 맛을 다르게.
적어도 누드 아몬드를 다 섞어줬어야 됐다.
어, 그럼.
나는 다 섞어줬잖아.
야.
태화야.
아, <laughs> 태화야, 듣고 있니? 너 좀 잘못했다, 얘. 어떻게 한 가지 맛으로 사람이 그렇게 하니?
태화야. 근데 생, 그때 생각해보면 그 눈발 날리면서 눈발 날리고 소화전스 꺼내고 하트를 받아가던 나의 모습 너무나 아련하고 아름다웠다.
어. 아,
그 시절 뭐 내가 뭐 사랑했던 소년과 뭐 아름다운 소년 그 있잖아요.
그때, 아, 무슨 소리야. 그거랑 너무 다른데.
그런 느낌이에요.
그때 지금 한벅, 흠뻑 젖어 있는데?
그런 그 감성이야. 딱, 딱 그 감성이었어.
뭘 그 감성.
그때 얼마나 뭐 찌릿찌릿한 그 느낌.
뭘 그렇게 하면서? <laughs> 그 느낌?
그 느낌이 있었어요. 그게. 팍 받았을 때.
헉, 나도 근데 진짜 불현듯 생각난다. 내가 고삼 땐가? 과자 집을 받은 적이 있거든?
아, 과자지. 그때 한참 유행이었지.
어, 응. 내가 받은 그 상자 중에 가장 큰 상자였어. 진짜 이따만한 상자인데, 어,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그 동화집처럼 그 집 딱, 집 모양으로 과자로 만든 거야, 얘가 그거를.
모양으로.
정말, 정말 너무, 너무 맛없는 거야.
썩은 거 아니야?
안 먹고 버렸을 걸, 아마. 그 기억이 잠깐 갑자기 불현듯이 나네. 그 기억 까먹고 있다가.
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 막 만드는 그런 제품들이 막 그 과자 부분이 맛이 없어.
어.
과자 쪽이 너무 뻑뻑해.
어, 근데, 근데 과자 부분 쪽으로만 만들었어. 그래서 <laughs> 과자 부분으로 거의 완전 건빵 덩어리 느낌? 그래서 그거 너무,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그렇게 어릴 때나 이런 하트나 이런 어릴 때나 해야지.
음.
여러분 나이 때 드시면 <laughs> 기분만 내는 거지, 기분만.
여러분 이제 치즈스틱이나 가래떡 류로 가세요. 야, 오다 주웠다.
<laughs> 꼭 그렇게 해야 돼요?
오다 주웠어.
<laughs> 나 좋았어. 이러면서. <laughs> 그렇게 꼭 해야 되나요?
<laughs> 그렇게 해야지. 그럼 소화전, 소화전 잠시만.
아. <laughs> 야, 소화전 어떻게 그거.
<laughs> 이렇게 할 수 없잖아.
그날 불이라도 났어 봐. 너 그러면은 <laughs> 너 경찰서 가는 거야, 거기.
아니,
이게 다 뭐야. 그래서 소화전 하는데 여기 왜 빼빼로가 있어.
아니, 매 아파트에 그, 매 층마다 소화전 있잖아.
어. 그거 안 되는 거야. 저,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
근데, 근데 거기다 넣어놨는데, 근데 그, 거기에 밑에 그, 그 사이, 그 호스 사이에 담배가 있는 거야.
그거, 그거 넣으면 안 됩니다.
그건 아마 우리 오빠나 옆집, 옆집 오빠의 짓이었겠지.
자, 어떠셨어요, 여러분? 빼빼로데이 때 뭘 해야 될지, 그리고 빼빼로데이 얽힌 여러분의 에피소드들 생각이 불현듯 나셨나요? 제가 방금 그 과자집이 생각났던 것처럼 말이에요.
여러분 그런 찌릿 이런 느낌 아시죠? 찌릿한 그런 느낌. 찌릿!
<laughs>
그 친구 잘 지내려나?
여러분, 저희가 그래도 늘 매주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
저희 늘 짱돌 굴립니다.
예, 예. 요번 주에는 또 주말에도 또 하나가 나가요, 브이로그가. 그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토요일에 어디 가지 마시고 집에 틀어박혀서 저희의 몰래 브이로그 한번 기다려 보시라고요.
저희의 몰래 힙스터 점령기.
<laughs> 네, 주말에 어디 나가지 마세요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수능으로 돌아올게요.
수험생들 어서 모여라.
바이바이. 여러분들 소화전은 그런 용도가 절대 아닙니다. 따라하지 마세요.
소화전?
<laughs>
받으세요. 받으시라고요, 그냥.
소화전 바로 닫으세요.
<laughs>
<laughs>